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군에 백린탄을 장착한 것으로 추정되는 드론을 사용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. 우크라이나 분석그룹인 보도그라이는 지난 십 일 현지 시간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러시아군이 백린 물질이 채워진 공격 드론 몰니야를 사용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해당 영상에는 빠르게 날아온 몰니야 드론이 우크라이나 진지를 타격하자 큰 폭발과 함께 인이 사방으로 흩날리는 모습이 담겼습니다. 이 인 물질은 원래 연막용으로 설계된 백이십 밀리미터 쓰리디 파이브 유형 박격포탄에서 추출된 것으로 추측됩니다. 이는 러시아군이 적군 참호 병력에 더 큰 피해를 입히기 위해 표준 탄약을 개조한 것으로 보입니다. 백린탄은 피부에 닿으면 타들어가는 특성 때문에 제네바 협약, 즉 특정 재래식 무기 금지 협약에 따라 인구 밀집 지역에서의 공격용 사용이 제한됩니다. 다만 연막이나 조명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금지되지 않았습니다. 앞서 러시아군은 이천십사 년부터 우크라이나군을 상대로 백린탄과 유사한 다연장 로켓 시스템의 구 엠 이십이 에스 소이탄을 사용해왔습니다.